아, 이거 그냥 내면 되네?
어.
미안해.
너! 이 공장 누군가가 무료로 받아먹었을 거야. 너의 초코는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가라! <laughs> 여기 있구나.
초코 삐삐기지 몰랐어, 미안.
야! <laughs> 괜찮아.
내가
지금 얼른 하나 만들자. 초코.
딸기로 해서 내지.
아, 귀여워. 누가 나지? 아, 이거 고를 수 있구나.
아,
나는
과장? 팀장 주임 사원?
아, 이게 뭐야?
난 과장할래.
과장할래?
아니, 선택이 왜 X야? 되게, 되게 불편하네.
잠깐만. 선택이 이거라고? 키가 약간 어색하네. 아, 뭐야 이거. 너무 귀여워. 신입은 오랜만에 반갑구만. 할당량 5개. 근데 4로 써져 있는데? 구름 기계를 작동시켜보게. 어떻게 하는데 이게? <laughs> 소말. 이게 뭐야? 잠깐만, 이게 대시고. 아, 이거 연타를 해야 되나 보구나. 두들겨서 반죽을 만들어줘야 돼. 구름을 들어봐. 절구에 구름을 내려놓으래. 망치로 두드리라고? 망치가 어디 있는데? 아, 그냥 손으로 하는 거구나. 하트 기계를 때려서 하트를 가져와 보게. 키가 조금 익숙하지가 않다.
그니까.
여기서 합치래. 그리고 화덕에 넣으래. 키가 진짜.
누가 이거 X로 한 거야? 진짜, 진짜 빡친다.
아, 이제 된 건가? 이제 가져다 줘. 다음 케이크 또 만들어 보게. 아직도 헷갈리고. 진짜 헷갈린다 이거.
아니, 키가 어떻게 배치 이렇게, 뭐야, 누가, 이거 있나?
그러고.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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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놔? 아, 이거구나. 아니, 이거 왜 플레이어를 <laughs> 들 수 있게 한 거야? 아, 케이크 넣자마자 갑자기 끝나네? 근무 시간인 1분 7초. 뭐지? 우리 잘했대. 실수 안 하고 추가 근무 안 하면 되나 봐. <laughs> 잠깐, 나 머리가 이건가?
어, 미안. 그렇게 던져질 줄 몰랐어.
왜, 뭔 일 있었어? 아,
아니, 빵 떨어졌,
비켜봐! <laughs> 빵 좀 줍자. 아니, 빵을 들고 있는데 사람한테 가까이 가면은 토끼적으로 좀 못 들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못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laughs> 아, 이번엔 휘핑크림이야? 알았어. 잠깐만. 아, 이거는 근데 좀 너무했다. 이거는 게임이 어려운 게 아니라 키가 어려워. 이거 왜 안 들어가지? 아, 먼저 때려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라고. 그래, 알겠다. 우리 초과 근무 일보 직전이었어.
헐.
와, 우리 칼퇴근했다. <laughs> 점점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
심해.
아, 이거 뭐야, 귀여워.
범수 팀장이래.
<laughs> 뭐야, 저거 뭐야, 초콜릿이야? 휘핑기가 어디 있는데?
나
그거 한번 썰어야 돼. 여기 이거 내가 던질 테니까 이거 넣어봐.
그런? 아,
이거 썬 초콜릿이거든?
아니, 안 놔지는데?
어라?
왜 작동이 안 하지?
왜 안 넣어지지? 왜지?
뭔가 저 빨간 사이렌을 어떻게 해가지고 이 기계를 돌리는 거 아니야? 그 레일?
빨간 사이렌에 문제가 있나?
어, 이거 어떻게 돌리는 거야?
빨간 사이렌에 왜 문제가 있지? 뭘 잘못했지?
아니, 어떻게 이
때려서 고칠까? 때려서 고쳤더니 뭔가 됐어. 아닌가? 누가 손 봤어? 저거 뭐야, 저거 깜장 비닐봉지?
됐다. 근데 이거 뭐야? 이 쓰레기는 뭐야?
뭐야, 왜 음스가 있어 여기?
몰라. 아무튼간에 그 완성된 케이크 있으면 하나 줘봐.
오, 짱 빨리 된다. 오케이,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두 번 구웠어. 아! <laughs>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쓰레기 오지는데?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근데 왜 사이렌을 어떻게 껐는지는 모르겠다.
어떻게 뭐 어떻게 때린 거임?
모르겠어. 그래, 일단 케이크는 다 구웠어. 이제 너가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이제 우리가 초과 근무를 할지 말지는 너한테 선택이 되어 있어. <laughs> 우리가 초콜릿
초콜릿도 저거 썰어주면 안 돼?
지금 초콜릿 꺼놨어. 아! 여기?
어, 직접 넣어.
<laughs>
직접 넣어서 직접 발라.
아, 근데 우리 초과 근무 되어버렸다. 왜 딸기가 생겼어, 이번에. 아!
아, 이거 실수야.
<laughs> 다들 침착해. 딸기 챙겨갈게. 침착하라고! <laughs> 이쪽, 이쪽.
아, 굽는 거 저기 있구나.
<laughs> 정신없어. Oh my god!
어?
아, 너무 놀라서 나 생크림을 냅다 던져버렸어. 됐다.
어, 빨리, 빨리, 빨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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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우,
아! 너무 아깝다. 아.
이건 다시 이제 잘할 수 있어.
맞아, 우리 잘할 수 있어. 우리.
어, 완전, 완전 잘할 수 있어.
아, 내가 굴러가고 있어. 아야. 아! <laughs> <laughs>
아, 이거 그냥 내면 되네?
어.
미안해.
너! 이 공장 누군가가 무료로 받아먹었을 거야. 너의 초코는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우리 그래도 이번 판은 절대 안 지겠다. 여기
딸기 대기 타는 거 컷.
가라! <laughs> 일단 우리 아직 안 졌으니까 그냥 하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키 문제야 이거 이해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미쳤다고, 진짜. 아니, 아니, 패드로 해도 어려워. 패드로 해도 어려워.
아! 미치겠다.
아니, 패드도 어려워.
아니 이거 뭐지? 이거 키 배정 잘못한 거 분명 이거.
야, 키 이거 배정 거의 일부러야, 고우야.
아 됐다. 아 잠깐만 됐다. 아 휘핑!
휘핑 안 했어.
아 너무 어려워. 일부러 이거 어렵게 만들었니?
일부러 그런 거 같아. 아니, 이거.
아.
아니, 어떻게 던지기랑 그거를 통상적이지 않은 것 같아, 키가.
아 됐다. 야 그래도 별 2개 얻었어. 그럼 된 거야. 아.
아, 진짜 웃기다.
아 빡세다.
어떻게 이래.
쟤 뭐야? 저 사장이야 설마? 이번엔 잘하는 것 같. 왜 쓰레기가 됐죠?
왜 쓰레기가 됐지?
저거 회색은 뭐야? 아 버리는 거구나? 아 아니네? 뭐가
헐, 5분인 줄 알았어. 지난번 이거 5분 아니었어, 노란색이.
어떻게 되어가는 거야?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쓰레기.
그럴 수 있어. 다시 해? 다시 하자. <laughs>
어떡해. 아니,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저 회색은 뭐야? 정체가 뭐야? 초코 휘핑 해야 돼. 여기 있구나.
초코 휘핑이지 몰랐어, 미안.
야! <laughs> 괜찮아. 지금 얼른 하나 만들자. 초코.
딸기로 해서 내지.
<laughs> 야 오랜만에 이런 혼밥한 게임 하네. <laughs> 재밌구만. 하나 하는 동안 이거 얼른 하면 되겠다. 초코크림부터 <laughs> 제출할게. 뭐가 날라갔지만 기분 탓일 거야. <laughs> 초코랑 딸기. 됐다, 이따 마지막이다 이게.
그 마지막이야?
아 던졌어 내가.
뭘 던졌어? 케이크를 던진 거 아닌데.
케이크를 던졌어.
아니, 이게 마지막 아니야?
이게 아니 아까 내가 제출할 게 마지막이었어. 아 그거 안 던졌으면은 야 초코금 안 했는데. 아 초콜릿 또 썰어야 돼.
어, 미안.
뭐야? 뭐가 안 됐다는. 아!
초콜릿을 실수로. 어머.
<laughs> 내가 공장의 신이다. 내가 기계다. <laughs> <laughs> 내가 광장의 신이다.
뻔했어.
야!
<laughs>
<laughs> 몸을 누가 던져봐.
죄송합니다.
누가 날 던져봐. 아! 야, 이거 살인이야.
아니, 초코크림 이미 있었잖아.
아, 야, 초코크림 잠깐만.
예.
안 들려줘. 됐다. <laughs> 서로가 서로를 들고 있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는 길에 하트 가져와.
이미 빵 있다, 빵 있다. 이거 휘핑만 하면 돼. 야, 휘핑 해줬다. 멋있어. <laughs> 이상한 소리만 내고 완성이 안 돼. 아, 안 돼. 큰일 날 뻔했어. Oh my god. 나는 모았어. <laughs> 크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뭔가 수상해. 아, 크림이다. 대박 사건. 오케이. 이제 2개 남았어. Oh my god. 그거 뭐야? 무슨 어?
<laughs>
어떻게 하는 거죠?
나 공중에 떠 있어서 봤어?
봤어, 나. 무슨 거기서 알 수 없는 문워크 했어.
<laughs>
<laughs> 너무, 너무, 너무 내 자신에게 실망스러워. <laughs> 이렇게까지 허무한 타임아웃은 처음이야. 진짜 열심히 했는데. <laughs> 비록 실수투성이었지만 진짜 열심히 했다고. 우리 나름의 최선을 다했다고요. 우리한테 뭘 바래. 우린 그저 토끼일 뿐이라고. <laughs> 아, 떨굴 뻔했어. 너무 무서웠어. <laughs> 과연 내가 던져서 할 수 있을까? 하! 아, 꼈어. 꼈어. <laughs> 아, 미안해. <laughs> 초코크림은 이미 있다. 이거 포도만 하면 되겠다. 아, 네, 미안해.
욕할 뻔했어.
그니까. <laughs> 나도 내 자신에게 욕할 뻔했어. 인정할 뻔했어. <laughs> 나 같은 쓰레기. 아!
너 진짜 쓰레기 같았어.
<laughs> 강조하지 마.
너무 웃겨.
아, 미안해. 너를 밀었어. 필요한데? 아, 여기 있구나. 다행이다. 아, 이것도 옮겨졌구나.
응? 미안, 미안.
왜?
초코를 떨어뜨렸어.
<laughs> 그렇게 슬퍼하진 않아도 돼.
괜찮아.
<laughs> 아야! No!
미안. 그렇게 될 줄 몰랐어.
<laughs> 알고서 던진 거잖아.
아니, 몰랐어. 딸기나 던져줘. <laughs> 딸기나 던져줘, 영씨.
<laughs> 딸기나 던져줘. 이거?
어, 그거라도 던져줘.
헛?
<gasps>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예.
얍. <gasps> 빠밤 빠바밤 빠바밤. 나 하트 필요해.
내가 거슬러서 떨어뜨리면 어떡해?
아, 아니야, 괜찮아. 아, 됐네. 안 돼. 아, 어디까지 날라가. 아, 어이없어. 하트 오른쪽 밑에까지 날라갔어. 조심해. <laughs> 와와와와.
짜, 뭐.
안 돼. 아, 아,
헐.
아, 못 가.
아니, 저기 왜 못 가게 해놓은 거야?
에바야. 아, 진짜 뭐야. 그만 밀치고 가. <laughs> 살았다, 저거.
네.
아야야야야야. 아, 저기 어떻게 잡아.
내
대각선에 들어갔어.
초코크림 없지?
아, 비켜봐. <laughs> 아, 놓쳤잖아.
아, 왜 저래?
<laughs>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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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응? 아, 야, 누가 휘핑했어.
아,
저기 있다. 아. <laughs> 혼파망 그 자체. 진짜 정신없어. <laughs> 하루 종일 비명 지르는 거밖에 없을걸.
나는,
아! 어? 어?
어, 미안.
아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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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어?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그러니까 날 던져.
Oh my god. 어디 가세요? 여기 이거, 아, 피어. <laughs> 오!
아, 어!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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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요즘.
아! 아니, 아니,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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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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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